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오늘은 비닐 멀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하. 와, 진짜 많이 했다, 그죠? 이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진짜 생각보다 작업이 엄청 빨리 끝납니다. 오늘 또 스페셜, 제가 인생에서 진짜 처음으로 경험을 해봐요. 인력사무소 가서 사람을 한 분 모셔왔습니다. 그런데 연예인이 왔어요. 네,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크 출연할래? 인사해. <laughs> 와, 무슨 <laughs> 아크예요.
안녕하세요.
25살. 여자친구 없음. <laughs> 같이 일하고 있는데 일 최고.
네.
어디서 왔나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어요.
예, 한국말 진짜 잘하죠. 일도 진짜 잘하고 아주 매너가. 혹시 솔로인 여자분은 연락 주시면 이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원생이에요, 심지어. 아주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일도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laughs>
네.
아크 덕분에 진짜 많이 했어요. 여기 와, 나 유튜브 해.
유튜브?
유튜브. <laughs> 25살인데 지금 형동생처럼 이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보니까 능률이 엄청 좋아요. 이 방대한 양을 혼자서는 한 4, 5일 걸렸을 거를 하루 만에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 지금 역사적인 그런 순간입니다. 이제 저는 그 인력 사무소에서, 이제 남은 곳 저기 거의 다 끝났죠? 저기 근데 크기가 진짜 큽니다. 그리고 제가 이 두 번째 멀칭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거 먼저, 관리기가 한쪽이 지금 이상해 가지고 이쪽 한쪽이 안 덮여요. 이거 보면 어설프죠? 여기랑 여기 세팅이 바퀴가 이상한지 잘 안 덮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제 그 또 아크가 왔잖아요. 근데 혼자서 저거 낑낑거리고 하루 종일 할 수 없어서 일단 그냥 하는 거고, 다행인 건 여기가 경사가 이렇게 지면은 흙이 내려가면서 좀 덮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믿고 일단은 쭉쭉 진행하고 있고, 바람에 날리지 않게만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둘이 작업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제가 관리기를 하고 아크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따라오면서 이 흙을 올려주는 것까지 해요, 혼자서. 제가 이거 묻어주는 거 플러스 따라오면서 이거 올려주는 것까지. 빠릅니다. 네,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할 것 같고, 와, 세팅이 이상합니다 여기. 그래가지고 지금 이 진행이 조금 이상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쉽다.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건 진짜, 이거는 그 인력사무소 꿀팁. 물론 이제 많은 이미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경험을 다 했겠지만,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상황에 따라서 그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요즘 시세 남자 인부는 13만원에서 14만원입니다. 근데 이게 바빠지면 15만원이 되고 16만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 인부 같은 경우에는 10만원이라고 합니다. 외국분. 그래서 <clears throat> 뭔가 심거나 이렇게 할 때는 여자 인부분을 모셔오는 게 좋고, 유의할 점이 있어요. 일단 이 친구들은 혼자 온다고 하면 절대 안 옵니다. 근데 겨우 이 친구도 둘이 오는 줄 알고 왔다가 저 사장 저같이 또 혼자를 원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한 분 한 명 한 명 이렇게 가야 된다고 하니까 안 가려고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설득해서 데려왔어요. 내가 맛있는 거 다 사주고 진짜 힘들게 안 시키고 너 진짜 내가 대우해준다. 진짜 한 번만 믿어달라 하면서 설득하면서 데려왔는데 2명 이상씩 해야 애들이 간대요. 요즘 그 얘네들이. 근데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정말 낯선 사람이고 낯선 공간에 혼자 간다고 생각하면 저도 무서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니까. 그래서 그런 점이 있고, 작업 시작은 기준이 7시. 내가 10시에 데려왔다고 하더라도 5시가 되는 순간 삽을 다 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6시 반에 다 데려간대요. 6시 반 되면 사람이 거의 이제 갈 사람 다 갔다고 합니다. 6시 반에 출발해서 7시 전에 도착해서 준비하고 7시에 딱 시작하는 게 국룰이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저 친구가 아까 우즈베키스탄에서 왔다고 했잖아요. 지금 외국인 친구들을 쓰면 쓴다는 말 사실 저도 좀 모셔오면, 데려오면 태국 친구들이나 중국이나 베트남은 상관없는데 우즈벡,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이런 쪽은 조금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 무슬림 국가거든요. 근데 우리 뉴스에서는 그 무슬림, 이슬람 종교가 좀 안 좋은 인식으로 돼 있지만 실제로 저는 여행 되게 많이 해보면서 그 국가에 가면 되게 친절하고 자기만의 신념으로 살아가거든요. 근데 어우 고생했으니까 삼겹살 먹자 하면 굉장히 신뢰입니다. 물어보니까 거의 무슬림들은 돼지고기는 절대 못 먹고 안 먹고 소고기도 안 먹어요, 잘. 그래서 보면 소고기 먹는 사람도 있는데 물어보니까 거의 보통 양고기나 닭고기, 닭고기는 또 더러워서 안 먹는 사람 있대요. 그래서 고기는 거의 양고기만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럼 점심 뭐 먹냐 물어봤더니 한국 음식 일단 다 싫고 햄버거가 그나마 낫대요. 그래서 햄버거, 돼지고기나 다 고기인데 새우버거 딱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화 차이를 좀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 친구들도 사실 또 한 가지, 외국인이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좀 낮게 보고 정말 어렵게 산다라고 느끼겠지만, 저만 해도 캐나다에서 워킹홀리데이 3년 전에만 해도 저도 똑같은 외국인 노동자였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수많은 대학생들이 뭐 캐나다나 호주 이런 데 가서 똑같이 이런 모습으로 일을 하고 그 나라의 문화나 언어 이런 것들을 배우기 위해서 갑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한테 정말 뭔가 외국인이다, 못 산다 이런 편견 없이 진짜 그대로 대해줘야 돼요. 왜냐면 물어보니까 다 느끼거든요. 저도 조금만 아시아 사람 무시하는 것 같으면 되게 화나고 막 그랬어요. 얘네들도 그 사소한 것, 너네 한 달에 니네 나라에선 얼마 버냐 이런 말도 되게 신뢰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렇게 받아들여 줘야 됩니다. 이 친구들 특히나 한국까지 넘어왔다라고 하는 건 되게 그 나라 안에서도 되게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뭔가 계속 배우려고 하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학구열, 공부 욕심도 되게 많은 친구들이 주로 이렇게 와요. 단순히 그냥 돈만 벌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 친구들보다 오히려 되게 외국 문화 배우고 나도 뭔가 돌아가서 큰 성공을 하고자 하는 진짜 똑똑한 친구들이라서 응원도 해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저도 똑같이 그렇게 했었고, 제 주변에도 한창 지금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거의 대학생 때 워킹홀리데이라고 해서 캐나다나 호주나 영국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 가서 일하면서 돈 벌고 언어 배우고 그런 것들이 유행처럼 엄청 많이 갔거든요. 여러분들의 그 주변, 저희도 다 그랬듯이 그렇게 잘 해줘야 된다. 물론 뭐 그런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은 아주 잘 하겠지만, 아, 얘네들은 그냥 일용직 노동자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진짜 얘네들도 꿈을, 무역학 전공하고 있고 지금 대학원생이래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잖아요. 공부하고 이제 남는 시간에 이렇게 일을 한대요. 온라인 강의 있거나 그런 시간에. 너무 기특하잖아요. 사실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경제 성장을 이런 건 정말 복받은 일이지만, 저는 언젠간 모든 나라들이 다들 큰 차이 없이 이렇게 잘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튼 우리 아크 이 연예인 일을 처음에 딱 봤을 때 연예인이 어떻게 일을 하나 이런 생각했는데, 일도 진짜 잘하고 만족스럽습니다. 아무튼 딱 얘기를 했어요. 우리 빨리 끝나면 끝나는 대로 가자. 2시든 3시든 가자 하는데 약간 표정이 아, 이렇게 꾸물거려 이렇게 불만이 살짝 있는 듯해요. 빨리 했으면 좋겠는. 근데 거의 다 했어요. 그래서 목표는 3시 반에 딱 끝나고 깔끔하게 가자 딱 하는 그게 꿈인데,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냥 주저리 주저리 했습니다. 아무튼 기분이 좋아요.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심심하게. 그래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고, 아, 그냥 인사 한 번만 더 할까? <laughs> 형 동생 됐어요. 바이. 와, 진짜 잘생겼죠?
네.
연예인.
아니,
영화 배우 같아.
네.
<laughs> 빨리 해야 돼요. 지금 눈치. <laughs> 와, 여자친구 소개 받을래?
아니요.
싫어? <laughs> 알았어. 와, 진짜 잘생겼죠?